약간 너랑 나는 트레충 정크충 아니냐?
맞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저를 선물로 넣어주세요, 감독님.
나 그거 너무 어이없어. 뭐야, 너 그거 춤추는 거 없냐?
봐야 있어.
아씨, 맥이네. 아씨.
다시 싸워볼까?
오카마 쿠키 너무 이쁘다.
이 정도쯤이야.
아우, 이거 틀에 나왔으니까.
아까부터 트레 있었어.
정크하면은 썰릴 거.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나 먹어라.
뭐야?
봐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우리 파라 잡은 거 꺼내야 되는데.
어, 죽으면.
아이,
아이,
뭐해? 취해? 응,
이름, 로그 그려.
응? 그래야겠어.
훨씬 낫네. 다시 가볼까?
언니야, 내 피자 아빠가 버렸대.
아, 왜? 안 버렸어.
아,
맞아.
언니, 아빠 배 버렸어.
아, 어.
아,
희른, 나 결국 안 찔렀어.
응? 왜?
어? 찌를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찔렀어.
이상한 애 걸리면 어떡해?
어? 운명이지 뭐.
음,
야, 저기 파라 트레이서한테 잡혀.
이봐.
근데 희른도 안 찔렀지?
야,
아,
음.
이거 내 피자인 거 알았잖아.
우린 한 배를 탄 거야.
난 말했어.
언니도 먹었잖아.
응.
공범!
냉장고 청소하면서 아빠가 꽂길래.
그래서 그거 다빈이 건데. 이러면서 내 건 뭐야? 이랬지. 말해봐. 맞아?
아, 아빠가 꽂길래.
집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 언니가? 아, 언니는 아빠가 뽑길래 이러던데? 그것도 다 뻥이었어? 이 불신으로 물든 우리 부모님 어떡할 거야?
아, 쉣!
제 성강 빠졌어?
파라 위치.
나 죽어서 모르겠어. 나 근데 맥보다 메이가 더, 아, 파라 살아난 듯?
아니야, 아니야. 아, 이게 여기까지 보인다고?
아, 시프트 있었는데.
아, 맞다. 쟤 그거 있지? 패치됐지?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내 얼굴 안 보이는데.
이거 필요한 사람 없나? 어리 됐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료.
옹식해 이네.
아이고.
없어. 올 테면 와봐. 이쪽으로 오세요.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디바컷.
일어나세요.
나이스.
생체장 전개. 전술적인 선택. 이리 와서
어이구, 미안해.
정상 작동 중. 충전 중이에요.
아,
목표를 포착했다. 깔끔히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반갑군.
캐리하죠? 솔져?
아이씨, 뭐 하는 거야? 또. 아이고. 세뱃돈.
최고의.